홍소 바다. 경기장에서 서로의 힘에 한 번씩 눈빛으로 주고받았습니다. 경기 시작되면서 사이코가 완전히 풀렸습니다. 역시 노련하게 경기를 풀어나가죠. 옆에 한번 먼저 들어가 봤습니다. 맥콜. 노련하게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는 바다와 맥콜. 생각 정리를 하고 다시 한 번 더 머리를 맞대겠습니다. 살며시 머리 맞대면서 다시 한 번 더 사이코가 풀리면서 경기 진행됩니다. 아직은 조심스럽게 경기를 운영하고 있는 바다와 맥콜. 한 번의 인사를 나눴었고요. 다시 한 번 더 고개를 살짝 돌려봅니다. 다시 한 번 더 머리를 맞대야 되겠죠. 이번 경기 다시 말씀드리지만 끈기 있게 승부를 볼 줄 아는 싸움소들, 그리고 노련함을 갖춘 열다섯 살의 홍소 바다와 아홉 살의 청소 맥콜의 경기입니다. 최근 다섯 경기 경기 전적 또한 삼 승 이 패와 삼 승 일 무 일 패로 굉장히 비슷하게 경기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.
조교사님 힘들겠다.
다시 머리 한 번 더 가져다 댔습니다.
계속 잡으러 다니고.
조심스럽게 한 번씩 밀어봤고요. 섣불리 먼저 공격을 해 들어가지는 못하고 있죠. 상대가 까다로운 것은 서로 이미 느낀 것 같습니다.
아이고.
침착하게 경기를 펼치고 있는 맥콜과 바다. 다시 머리 맞댑니다. 머리 아래쪽으로 최대한 숙이면서 더 좋은 자세를 위해 고개 숙여봅니다.
여보, 오늘 처음으로 일 분 넘어간 것 같아.
다시 한 번 더 머리 떼고요. 뭔가 썩 마음에 들지 않는 것 같습니다.
아, 근데 조교사님도 뒤로 가시는데도 맥콜이는 놀래가 않네.
쉽게 들어갈 수 있는 상대는 아니라는 것을 몸으로 느낀 것 같죠. 서로의 까다로움을 느낀 채 시간 삼 분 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. 조금씩 압박가하고 있는 청소 맥콜. 이제 발구가 풀리면서 먼저 밀고 들어가 봅니다. 맥콜. 받아줘야 되겠죠. 다시 한 번 더 조교사들의 도움을 받습니다. 다시 머리 가져다 대면서 경기 진행되겠습니다.
아, 이 가겠다.
조금 전 먼저 공격에 운을 띄웠었던 청소 맥콜.
계속 이렇게 하다가 삼도 가겠는데.
과연 이번에는 다시 들어갈 수 있을까요? 계속 압박가해봅니다. 맥콜. 조금은 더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청소 맥콜.
몇 번 떼니까는 만나네.
어, 그러니까.
다시 한 번 더 이번 공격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바다와 맥콜 다시 머리 맞대겠습니다.
하기 싫다, 지금. 바다가.
이제 일 라운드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자, 이렇게 싸움을 한번 공격을 드리면서 경기 마무리됐습니다. 보다 정확한 경기 결과는 잠시 전광판을 통해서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. 확정 전까지 무권을 구기거나 버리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